윤석열 씨가 전두환이 오일팔하고 군사 쿠데타 패면 정치인 잘한 것 아니냐, 호남 사람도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개소리를 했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하던데 그 말도 맞을 겁니다. 심지어 내 주변에 있는 호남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하던데 그것도 맞을 겁니다. 운동권 출신으로 보수정당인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그들의 개노릇을 하느라 고생했던 여러 정치인들, 그런 호남 사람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 윤석열이 사과하는데 사흘이 걸렸는데 처음에 아침에 얼렁뚱땅 유감이다라고 말하다 안 되니까 오후에 결국 페이스북에 글까지 올려서 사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분한 마음을 추스릴 수 없었던 그 일베 집단은 밤중에 이런 하나의 사진을 인스타그램 계정에 올립니다. 토니 스타그램, 토니점 스타그램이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윤석열이 키우는 개의 이름 토리를 따라서 지은 윤석열 캠프의 공식 계정 중 하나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집에서 찍은 것이고요. 집에서 사과를 먹이는 사진을 평소에 찍었을 리 없으니 이번 사과를 한 다음에 찍은 것으로 봐야 되겠고요. 사과를 개에게 주는 것. 사과는 개나 주라. 호남에게 오일팔에게 사과한 것에 대한 분이 가시지 않아서 드러나는 것이죠. 이 인스타그램 본인의 계정에는 그 전날 윤석열은 사과를 좋아해요 라면서 돌사진을 올렸었죠. 그리고 오늘 새벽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사과는 개나 줘라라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토리야 인도 사과다. 억 아빠. 아빠라고 하면 윤석열 얘기하는 거죠. 오늘 또 인도 사과 있어요? 오늘 또 인도 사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오늘 또 사과했어요? 사과는 개나 주지. 그런데 우리 집 괭이들은, 고양이들은 인도 사과 안 먹어요. 사과 안 받아. 고양이도 안 받는 사과야. 누구는 추무라. 사과는 니들이나 처먹으란 얘기죠. 전라도 것들한테 사과하느니 어, 개나 주겠다라는 일베의 공격적인 성향을 감추지 않고 드러낸 것입니다. 일간베스트에서 이자들이 저지른 폐악질에 대해서 이들이 호남에 대해서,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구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매우 불편한 내용이 들어있음을 공지드리겠습니다. 내용이 상상을 초월해서요. 여러분들 아마 견디시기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일간베스트가 인종차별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장면 자체는 굉장히 불편한 장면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베 저장소에 이천십삼 년에 올라온 글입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택배 왔다 라는 제목의 글을 클릭해서 눌러보면 안에 오일팔 망월동 묘역에서 오열하고 있는 어머님과 누님의 얼굴이 나옵니다. 앞에는 오일팔 광주에서 희생되신 분의 관이 놓여져 있고요. 오열하는 어머니 밑에 대사 한 줄입니다. 착불이요. 아들 택배가 왔다고 하는데 아들이 관에 들어가 있는 사진을 갖다 놓고 아이고 우리 아들 택배 왔다라고 하고 착불이요 라는 말이 붙어 있고, 일간 베스트로 추천이 이백, 육백이십이 개, 민주화 반대가 이백십 개로 대규모의 추천을 받아서 자기들끼리 낄낄댔던 글입니다. 하나의 사진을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당시 광주체육관의 오일팔 희생자들의 관을 수습해 놓은 자리입니다. 지금 사진에는 수많은 관들이 보이고요. 관이 태극기로 둘러싸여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워낙 희생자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체로 관을 모아 놓았어야 했는데요. 여기에 제목은 광주 홈쇼핑 장사 존나 잘 되네. 글을 눌러보면 이런 오일팔의 참상인 관사진이 나오고요. 그 밑에 대사, 배달될 홍어들 포장 완료된 거 보소. 즉 호남 사람을 홍어에 비꼬아 이야기하고 배달을 앞두고 되어 있다. 포장 완료가 돼 있다. 아까 전에 여기서 했던 배달될 홍어들을 포장을 했는데 그 홍어가 포장이 돼서 착불로 도착했다라는 놀이를 상시적으로 하고 있던 집단이었습니다. 정신병자들이죠. 제정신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고요. 이번에는 김대중 대통령님 시신과 관련된 이야기, 홍어 택배 왔습니다. 착불이요 라는 제목의 글을 눌러보면 김대중 대통령님께서 돌아가, 돌아가셔서 관에 들어가 계시고 이희호 여사부가 옆에서 오열하고 있는 사진이 들어있고요. 맛있는 홍어가 싱싱한 채로 와서 기쁜 희호. 많은 사람들의 추천을 받고 예, 베스트 작품에 올라가 있는 그림이었던 것입니다. 자, 이들이 호남에 대해서 갖고 있는 증오의 크기와 비하의 크기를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이미 그 돌사진에 사과 사진, 사진 올려놓은 거를 보고도 저것들은 일베의 소행이다라는 말씀을 다른 방송에서 드렸는데요. 사과는 개나 주라는 이 토리스타그램에 올라온 이 사진은 정확히 일베의 정서를 반영하는 겁니다. 도대체 우리가 왜 전라도 것들한테 사과를 해야 되냐? 우리가 왜 홍어한테 사과를 해야 되냐? 못한다. 차라리 사과는 개나 주지. 라는 혐오적 인식을 감추지 않고 드러낸 것입니다.
도대체 어느 대목으로 봐서 이런 자들이, 이런 자들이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판에 나와서 선거를 치른단 말입니까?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저 사진, 이 토리라는 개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사람의 숫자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밤중에 올라왔고 연출된 사진인 점을 고려하면 어젯밤, 어제 오후에 페이스북에 공식적으로 사과글을 써놓고 분을 못 이겨 밤에 작업했다라고 봐야 되겠는데, 그러면 최소한, 아, 이 집에 식구가 둘밖에 없군요. 윤석열 아니면 김건희 씨, 둘 중에 하나가 이따위 사진을 찍고 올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제가 무리가 되겠습니까? 전두환 찬양도 마지못해서 하더니 밤중에 이런 사과는 개나 줘라라는 사진을 올리는 이 쓰레기 일바, 일베 집합소 윤석열 소장, 당신은 정치할 자격 없습니다. 정치는 인간이 하는 것이고요. 고향을 가지고 인간을 차별하는 자들은 감방에 가거나 구석에 처박혀 있어야지 이렇게 백주대낮에 돌아다녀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씨, 당신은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이 아니라 정치인으로서의 자격, 인간으로서의 자격이 모자란 사람입니다. 당신이 직접 올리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저런 일베 쓰레기들을 캠프에 모아서 선거운동을 한다는 자체가 얼마나 큰일인지에 대해서 모르겠죠. 네 주변에 있는 호남 혐오 세력들과 아무리 대화를 해도 답이 나오지 않겠죠. 다른 건 몰라도 이런 자들이 정치하는 세상은 막아야 합니다. 사람이 인종, 성별, 나이, 장애 유무로 차별받지 말아야 된다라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의 기본 공통 의제를 정면으로 거부하는 윤석열 후보의 즉각 사퇴를 요구합니다.